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상한 괴물 소리 들리고 가면 안될것 같은 느낌이 들고, 하지만 가야지 또 진행이 되겠고, 그런 상황이죠. 끝에 누가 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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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밖에 하지 못한 날 용서해줘. 여러분, 정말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문 열고 나가면은 그그뭐눈 아, 내렸네. 그 아까 그 마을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러진 않네요. 추웠던 그의 겨울이야. 어, 어 어디까지 뛰어야 되지? 문이 잠겨 있어요학기 와. 그 엄청 추웠었나봐. 바람이 엄청 불고 눈이 내려가지고 한참도 볼수 없을 정도인데. 항상 한 9시 좀 넘어서부터 하고 있습니다. 한 9시 반 정도나 아니면 그 전부터 하고 있는데 라디오 방송은 어, 접무 섭네 이거. 어? 어? 내가 외지 있는 맞는데. 날 죽였다고 안 죽였어. 흠. Who are you? My name is e t h a n b u t I mean? Are you one of them? And which side are you on? You mean why? 어느 쪽이냐? I've been unborn. 너무 많은 것을 봐서 신앙이 사라졌다. 이 사람은 진리에 다가간 사람인가 봐요. The heretics. Don't say squall my wife got s q u l l h a t need cast out. 방든자가 제 주방 담당했을 때도 상관없다. 되게 진짜 사이비 종교단체막좀 이상한 곳인가 봐요. 아이고 뭐 저런 걸 시켜가지고 또 근데 저걸 또 듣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시켰던 거 아니야. 당연하게 내가 죽여야 해 니가 죽여야 해이 네 손으로 죽여 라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주님 이러면 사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

왜 얘가 이렇게 안 도와지? 뭐지? 내 아내가 살아남았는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내 아내를 사랑하고 있었나? 오왜 아프지? 왜 아프지? 어우 찡했어 머리가 찡했어 지하실을 내려가면 침대가 있대요 갑자기 찾아온 이런 친절에 몸둘바를 모르긴 하겠지만 믿어도 되는 걸까? It's alright. He's relaxed. y o u l You rest up. 나쁘게 하지 않겠대요 근데 아 믿으면 안될것 같은 느낌인데 잠들기 자고 일어났더니 막 뭔가 내가 신장이 하나 없고 <laughs> 팔다리가 좀못 쓰게 돼 있고 뭐 이런 거 아닐까? 일단 잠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이런 데서 어게 잠을 잘 수가 있지? 레이크 어디야? 나 무서워. 그가 <laughs> 뭐야? 아! 거 뭐야? 아내가 지금 악몽이겠죠? cannot <laughs> pass 위에서 너 숨기고 있지? 이런 얘기 하고 있나봐요 여 i 다 이거다 그 마녀같은 놈 times.

헐와 걸리면 나도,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무섭다 막 엄청 잔인한 장면이나 깜짝 놀라고 이런 무서움이 아니고 아우 악마의 앞잡이 나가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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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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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요. 얘도 웃긴 놈이네. 자기를 살려주고, 자기 감춰주고 죽은 사람한테 부디 딸을 만나길 바랍니다. 이러고 있네요. 어. 그러니까 그 괴물 같은 여자한테 거스르면서까지 날 나가도 될까? 나가면 밖에 있지 않을까? 그 무시무시한 여자가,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뭡니까? 아내를 찾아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결국 이 끔찍한 현상을 폭로해야 되는 거야? 나 기자니까 폭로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배터리 내나요 이 현실을 폭로하는 게 목적인 게임인 걸까? 좋아. 일단은, 겪어도 될것 같아요. 카메라. 여긴 뭐지? 아, 여긴 안 열려요. 배터리. 오케이. 좋았어. <laughs> 하... 점프! 어이구, 점프가 아니구나. 여기는 막혀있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지? <laughs> 어디로 가야지 모르겠어. 항상 그랬지만 말이야. 배를 타고 이동하기는 힘들겠네요. 노가 없어도. 뒤금뭐 있다, 그렇죠? 반짝반짝 하고 있지, 불빛이. 아 조명이구나, 조명이 흔들리고 있는 거였네. 바람이 많이 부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저렇게 달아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엄청 흔들거리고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내가 왔었고, 밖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까 갔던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맞고, 갈림길이야. 여기가 지금 좀 헷갈리는데. 자, 이건 아마 안 열릴 것 같아요. 이쪽은 안 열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뭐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왜 이렇게 아파하지? 걷는 게 아니라 무슨 뭐, 뭐 기, 무릎 꿇고 기어가고 있네. 왜 이렇게 아파하지? 지금 진동도 엄청 오고. 내가 지금 뭐 잘못됐나? 엄청나게 아파하고 있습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자, 이리로쭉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 그러면은 뭔가가 진행이 될것 같은데, 저기 뭐 있다? 숨어, 일단 숨을 숨을게요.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잠수를 하고 다시 올라가 보자. 이상한데, 방신도가 성경 낭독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집으로 올라가야 될까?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길 있는 것 같다 여기 그렇 여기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이구 올라가서 아 여기로 올라가지만 이 위로 올라갈 방법은 없네요. 여기서 뛸 예, 이렇게까지 높은 점프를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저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언덕으로요. 가지면 어... 헐저 뭐야 얼굴이 뿔뿔 뿔 달렸어 이거 악마인가? 둘다 악마네? 이게 뭐지 대체? 만들어 놓은 조형물 같은 거 아니면은 어떻게 어왜왜왜 왜. 뭔데 이거 뭐야 사람이야? 죽은 사람이네요 죽은 사람이 왜 으악 하면서 소리를 내지? 소리를 추적하겠어 여다여다 병넘을 넘어... 소리를 추적할 수 있는 왜 왜이래 왜, 왜 무서워 어휴 누굴 죽였잖아. 지금 또 자, 담았... 담았어요. 카메라에 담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가야 무섭다. 진짜 근데, 이것도 이렇게 기어가는 거는 아니네요. 너무 좁아, 어디로 가야지? 어? 망했다. 숨어야겠다. 뒤에 쫓아오.. 쫓아오고 있어 저기 지금. 그쵸? 그쵸? 입구가 봉쇄당했어요. 어떻게 점점 이쪽으로 올것 같은데 여깄네. 여기 여깄네. 여기로 여기 들어가야겠네. 내가 죄가 많대요. 죄 많은 외지인. 어이 내가 뭘 했다고 죄가 많대. 다시치면서 가다 보면은 오, 오, 야 오, 야야 오, 야야 오, 야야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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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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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가 오, 오, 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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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나가 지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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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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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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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들킨 것 같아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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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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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밧데리 챙기고 붕대 챙기고 붕대 챙기고 붕대 챙기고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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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가질 수 없대요 도망가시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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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깜짝 놀랐네 뭐 붕대 얼마나 많다고 못 챙겨 이거를 어디로 가야될까? 정면 어딘가로 이동하면 될것 같은데 어, 뒤켰다 뒤쳐다, 나는 뒤켰어요 <목소리> 숨으면 되지 않을까? <목소리> 이 갈대숲에? <갈대수페? 목소리> 갈대서 갈대수 어딘가 있으면 못 보지 않을까? 다시 살아, 난것 같은데. 살아난 것 같아요. 오, 얘 예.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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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분명히. 여기 분명, 여기 분명, 여기 분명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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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았어. 망했다, 망했다. 당신의 아이에게 우리 가정 지키지 말라고 했죠? 내 애가 지금 악마 아 얘는 진짜로 무서워하는 거야 지금 내 아이를 악마의 아이 그.. 내 아이가 악마인 거고 악마를 잉태한 아내인 거고 어 진짜 당황스럽네 내가 뭘 했다고 그죠?

오오오오오오 예예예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지? 이 사람도 보통 사람은 아닌 것같아요 아마 그그막나 나 때리는 추적자 같은 사람 중에 하나인 것같아요 이쪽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왜왜나 발견 못하지? 발견은 못하셨네 바보같이 문 열고 문 열고 문 열고 들어갑시다. 아, 저기 또 있어 숨어가지고 갈대 뒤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저 친구 지나가게 하고 여기를 숨으면 될것 같은데, 아직은 숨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갖다가 이걸 땡겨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알겠어. 이 친구가 이리로 가면은, 왜 나간 거예요, 저 사람? 어, 이쪽으로 오네 또. 그래, 일로 가면은 사저 씨가 이쪽을 지나 가시면요, 잘 봐요. 아니 가시라. 오케이, 가셔요, 가셔요. 오케이. 아니 그쪽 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요. 여기, 아, 저기. <laughs> 통제 불능해, 아저씨. 그래, 그로 가시면. 아니 좀 가라. 아 참나. 유독. 오. 오호호호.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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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땡큐. 미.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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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리. 쇼리쇼리쇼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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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그래. 글로 갈로 갈로 갔다. 아, 죽겠다. 죽겠지만 괜찮아. 한 방에 죽진 않으니까. 한 방에 죽진 않을 테니까. 오케이. 살았습니다. <laughs> 아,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여기로 와서 뭘 하려는 거지? 올라가나 또? 여기로 와서 뭘 하라는 거지? 여기로 이렇게 밑으로 가면 똑같은 데잖아요, 그죠? 아이로 올라가서 조금씩 옆으로 옆으로 가서 몇단 방에 도착을 하면은 또 문서가 있구요 오늘도 3 명을 보냈다. 병자들과 지내게 된다. 상차는 진물이 나올 정도로 골목 미쳐서 숨기지 못한다. 흐으으으으으으으음 뭐지? 끌어당기기. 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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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을 사람을 철사를묶어 가지고 이렇게 추처럼 쓴 거야? 저걸로서는 종 치는 겁니까? 종? 타종하는 용도로 저걸 사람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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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후... 어후... 여러분 다음 저장 포인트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laughs> 어우 시간이 늦었는데 밤에 이렇게 하면 난난 난 잠을 못 자니까 어, 어후... 어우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무슨... 이 무슨 얘는 또 뭐야 해버리군요. 다음 저장 포인트가 나오면은 거기까지 진행하고 나머지는 내일 모레 진행하도록 할게요. 내일은 일단 제가 방송을 할 수가 없고. 이가 다시 얘기할건데 그리스도 영혼이시여 저를 준비시켜주소서 대신부 도스여 구원으로 인도하소서 노스라는 사람이 교주? 교주같은 사람인가봐요 저도 엄청 놀랐습니다 아니 무슨 어 사람을 철수로 꽁꽁 묶어가지고 시계, 시계추같은걸 쓴것도 너무 징그러운데 또또 아, 또 허상을 보게 되가 되었... 아니지? 새가 새가 다 떨어져 죽었습니다. 아 안돼 난 이거 그런 도저히 도저히 진짜 이건 안될것 같아 이거는. <laughs> 다른 길이 있을 거야 이 사람 뭐야 이도 사람이죠? 이 막혀 여기 뚫렸으니까 다른 길로 돌아서 가려는것 같은데 여기 내려가는 거겠지 그러면. 근데 진행이 그렇게 엄청 막히진 않고 있는 의외로. 올라가려면 A를 눌러가지고 올라가고. 그래서 여기 벽을 잡고 가나? 아니면은 저기로 뛰어야 되나? 달려가다 점프 한번 해볼게요. 달려 점프!